안녕하세요. 조이쌤입니다. 오늘도 영적 스승의 발자취를 따라서 우리 함께 영적 진화의 길을 가보도록 해요. 오늘도 마하라지 선생님의 말씀입니다. 마하라지, 그대의 마음은 평안합니까? 그대의 탐색은 끝났습니까? 제자, 아니요, 아직 아닙니다. 마하라지, 당연하지요. 그것은 끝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의 평안 같은 것은 없으니까요. 마음은 번뇌를 뜻합니다. 요동 자체가 마음입니다. 요가는 마음이 한 속성이 아니고 마음이 한 상태도 아닙니다. 제자, 요가에서 얼마간의 평안을 얻기는 얻었습니다. 마하라지, 면밀하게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마음이 생각들로 들끓고 있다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때로는 그것이 백지 상태가 될 수도 있지만 한동안 그럴 뿐이고 다시 평소의 동요 상태로 돌아갑니다. 일시적으로 고요해진 마음은 평안한 마음이 아닙니다. 그대는 마음을 평안하게 만들고 싶다고 말합니다. 마음을 평안하게 만들고 싶어하는 그 사람, 그 자신은 평안합니까? 제자, 아닙니다. 평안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요가의 도움을 받습니다. 마하라지, 거기서 모순을 보지는 않습니까? 그대는 여러 해 동안 자기 마음의 평안을 추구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본질적으로 동요하는 것은 평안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제자, 얼마간 나아진 것도 있습니다. 마하라지, 그대가 발견했다고 주장하는 평안은 아주 취약해서 아주 작은 어떤 것에도 그것은 깨질 수 있습니다. 그대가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번뇌가 없는 것일 뿐입니다. 그것은 평안이라는 이름에 거의 값하지 못합니다. 진정한 평안은 어떤 것으로도 어지럽힐 수 없습니다. 그대는 침범할 수 없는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까?
제자, 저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하라지, 노력하는 것 자체가 요동의 한 형태입니다. 제자, 그러면 무엇이 남습니까? 마하라지, 진아는 휴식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평안 자체이지 평안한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요동할 뿐입니다. 마음이 아는 것이라고는 동요가 전부인데 여기에는 온갖 양태와 등급이 있습니다. 즐거운 것은 더 나은 것으로 여겨지고 고통스러운 것은 폄하됩니다. 소위 진보라는 것은 즐겁지 않은 것에서 즐거운 것으로의 변화일 뿐입니다. 그러나 변화들이 그 자체로 우리를 변화 없는 것으로 데려다 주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작이 있는 것은 반드시 끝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하는 것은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시작도 끝도 없고 일체에 두루하며 무시간적으로 불변인 전능한 부동의 원동자로서 스스로를 드러낼 뿐입니다. 제자, 그러면 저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마하라지, 요가를 통해서 그대는 지식과 경험을 축적해왔습니다. 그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그대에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요가는 합일, 결합하기를 뜻합니다. 그대는 무엇을 재합일시키고 무엇을 재결합시켰습니까? 제자, 저는 인격을 진정한 자아와 재결합시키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마하라지, 인격은 상상의 산물일 뿐입니다. 자아는 이 상상의 희생자입니다. 그대 아닌 것을 그대 자신으로 여기는 이 상상이 그대를 속박합니다. 사람은 스스로 독립하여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한 사람이 있다고 믿고 자신이 그것이라고 의식하는 것은 자아입니다. 그 자아 너머에 드러나지 않는 것, 모든 것의 원인 없는 원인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자아와 재합일시킨다는 말조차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라고는 없으며 확신에 의해 거짓된 실제성이 부여된 하나의 심적인 그림이 있을 뿐이니까요. 아무것도 나누어지지 않았고 합일시킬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자, 요가는 자아를 찾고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하라지, 그대가 잃어버린 것이라면 찾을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잃어버리지 않은 것은 찾아낼 수 없습니다. 제자, 만약 제가 아무것도 잃어버리지 않았다면 저는 깨달아 있었겠지요. 그러나 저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저는 찾고 있습니다. 찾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제가 뭔가를 잃어버렸다는 증거 아닙니까? 마하라지, 그것은 그대가 뭔가를 잃어버렸다고 스스로 믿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따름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믿는 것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그대가 잃어버렸다고 믿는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대 자신과 같은 어떤 사람을 잃어버렸습니까? 그대가 찾고 있는 그 자아는 무엇입니까? 그대는 정확히 어떤 것을 찾을 거라고 기대합니까? 제자, 자아에 대한 참된 지식입니다. 마하라지, 자아에 대한 참된 지식은 하나의 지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찾는다고 해서, 도처를 살펴본다고 해서 발견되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과 공간 안에서는 그것을 찾을 수 없습니다. 지식이란 하나의 기억, 사고의 한 유형, 하나의 사고 습관에 불과합니다. 이 모든 것은 쾌락과 고통이라는 동기에 의해 유발됩니다. 그대가 지식을 추구하는 것은 쾌락과 고통에 의해 자극받기 때문입니다. 제자, 저는 어느 정도 내적 평안을 성취하기는 했습니다. 그것을 소멸시켜야 합니까? 마하라지, 성취한 것은 무엇이든 다시 상실되겠지요. 그대가 결코 잃어버린 적이 없는 그 참된 평안을 깨달을 때에만 그 평안이 그대와 함께 머물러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결코 사라지지 않으니까요. 그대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찾지 말고 그대가 결코 잃어버린 적이 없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십시오. 모든 것의 시작 이전과 끝 이후에 존재하는 것, 탄생도 죽음도 없는 그것 말입니다. 그 부동의 상태, 하나의 몸이나 마음의 탄생과 죽음에 의해 영향받지 않는 그 상태를 지각해야 합니다. 자, 이제 오늘 스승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잠시 명상에 잠겨봅시다.